올 이 분기 대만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 시장 점유율 격차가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다. 오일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매출은 전분기보다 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삼십이억 삼천사백만 달러를 기록했다. 시장 점유율은 일 분기 구 점 구 퍼센트에서 이 분기 십일 점 칠 퍼센트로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피 상승했다. 삼성전자 실적에 대해 삼 분기는 경기 침체로 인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, 피씨, 노트북 수요가 감소할 가능성이 크다며 이에 따라 팔 인치 공장 가동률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다고 전망했다. 일 위인 티에스엠씨의 이 분기 매출은 백오십육억 오천육백만 달러로 전분기보다 육 점 사 퍼센트 줄었다. 티에스엠씨의 시장 점유율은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전분기보다 삼 점 팔 퍼센트 피 하락했다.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시장 점유율 격차는 일 분기 오십 점 삼 퍼센트 피에서 이 분기 사십사 점 칠 퍼센트 피로 좁혀졌다. 트렌드포스는 티에스엠씨에 대해 칠 육 나노 십억 분의 일 엠 제조 공정의 수익 흐름은 순조로웠지만 오, 사 나노 공정 부문에서는 위축을 겪었다며 그러나 최근 아이폰 생산 사이클에 순풍이 불면서 관련 부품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고 분석했다. 십 대 파운드리 업체 이 분기 합산 매출은 이백육십이억 사천구백만 달러로 전분기보다 일 점 일 퍼센트 줄었다. 매출은 올해 삼 분기 반등한 뒤 점진적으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됐다.